캐슬렉스cc 골프회원권 급매물 소식 전해드립니다. 이곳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명문 골프장으로 뛰어난 코스와 품격 있는 시설을 자랑합니다. 개인 분담금 9,500만원, 가족 분담금 1만 1,600만원. 캐슬렉스CC는 총 18홀 회원제 골프장으로 정회원 약 1,900명이 함께하고 있습니다. 그린피는 일반 회원 기준 주중 13만원, 주말 14만원, 분담금 회원은 주중과 주말 모두 10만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. 회원권은 실시간으로 시세가 변동됩니다. 구입 전 매도 물건 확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거래를 위해 회원권 서치 주식회사와 함께하세요. 사단법인 한국골프회원권경영인협회 정회원사로 등록된 믿을 수 있는 파트너입니다. 표용래 차장 010-5318-2879 문의 주시면 신속히 도와드리겠습니다.